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이 행성은 지금 큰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한다.
이 감염이 퍼지는 날엔 행성 거주민 전체가 전멸할 거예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밤에 움직이는 건 위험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낮이 되면 감염체들은 녹아버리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해가 뜨면 나가서 놈들의 구조물을 불태우세요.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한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누가 또 화난 거지? 난 배신자가 아니야.
황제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뭐 시키면 해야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한다. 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확실해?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나한테 나의 자치령이다.
나한테 불만 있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 총 팔아버릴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한다. 나한테 불만 있나?
광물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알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누가 또 화난 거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하고 있어.
이 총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 해가 지면 감염체들이 나와 우리 문을 두드릴 겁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즐겨라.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확실해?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나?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확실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현대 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이 총 팔아버릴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혀 감염충들을 조심하세요. 놈들은 우리 병력을 끌어당긴 다음 기절시켜 처치할 거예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훈련은 됐다고. 하고. 난 배신자가 아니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 정말 피곤하군. 알아서 하라고. 아,
광물이 필요합니다.
느낌이 안 좋아.
대지 파괴포가 완성되었어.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난 배신자가 아니야. 아, 정말 피곤하고.
어느 누구도 공격 범위를 벗어날 수 없어.
뭐 시키면 나한테 불만 있나? 나한테 불만 있나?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아군을 도우십시오.
전장에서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바람
누가? 나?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확실해? 나한테 불만 있나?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 정말 피곤하군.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뭐
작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날이 저물기 전에 감염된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야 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제가 표시해둔 구조물부터 시작하시죠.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진행 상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아직 처리해야 할 감염이 많이 남았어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오늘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명령 대기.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아군을 도우십시오.
황제님이십니까?
다른 곳에 지어보시죠.
전투 준비 완료.
나한테 불만 있나?
광물이 필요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어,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나한테 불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누가 또 화난 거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알아서 하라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 그럼 다시 전장으로.
이제 배쇄진을 쳐야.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알아서 하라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곧 밤이 될 겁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감염체들에 대비하세요.
거기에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알아서 하라고. 느낌이 나의 안 좋아.
아군을 도우십시오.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나한테 불만 있나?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이 총 누가 또 화난 건 나한테 나? 난 배신자가 아니야.
거기에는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이제 절반 정도 왔습니다, 사령관님. 아직 늦지 않았어요. 우린 이 행성을 구할 수 있어요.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아군을 도우십시오.
우리 방벽 하나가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습니다. 저 폭독충 녀석들과는 거리를 유지하세요. 아시겠지만 괜히 저런 이름을 갖게 된 게 아니거든요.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 그럼 다시 전장으로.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예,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곧 동이 틀 겁니다. 그때까지 버티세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감염의 대부분이 제거됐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나한테 불만 있나? 누가 또 화난 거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네. 나의 자치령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오염된 강타 사용 개시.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계속하자고.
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
코랄은 강하다.
민중이 지지하는 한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해가 곧 질 것 같네요. 어둠에 대비하세요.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 사령관님. 밤은 이제 시작이니까요. 전장에 바이로파지가 감지됩니다. 저걸 제거하면 감염이 전파되는 걸 막을 수 있죠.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은 밤 동안뿐입니다. 오늘 밤에 바이로파지를 처치 못한다 해도 너무 걱정 마세요. 내일 또 분명히 돌아올 테니까요.
기쁨을 만끽해라. 아무리 익숙해졌더라. <laughs>